아,
좋아?
진짜 저 요번에 아우 나 진짜.
이거 르노마스터 아니야?
맞아요.
차가 바뀐 것 같아.
이게 지하만 들어갔으면 나도 이거 샀을 텐데.
지하가 안 돼요. 나 여기 자주 왔는데.
네, 지하가 안 돼. 오, 그래?
예. 우리 와이프 이모님 여기서는 아비뉴 프랑.
오, 그래요?
네.
난 여기요.
그러니까.
오, 야.
부자 동네 아니에요. 부자, 여기 부자 동네. 부자 동네예요. 여기 앞, 여기 밑에 많던데. 먹을 것도 저기.
네, 맞아요.
어반브렉스.
어반브렉스 맞아.
어반브릭스라고.
오픈시.
옆에서 열어보시죠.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풀겠습니다.
야, 형 이제 잘 타야 돼 진짜.
진짜 이번에 잘 타야지.
깨끗하게. 어?
아우, 야.
진명사님 바이크 어딨어?
저기 저기.
어디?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좋아.
형수님! 형수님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오세요. 또 와. 빨리 오세요. 공간이 조금
앞으로 좀 가 그럼.
아니, 빼볼게.
어?
아이, 빼야죠 제가.
아유, 말끔하네. 어?
이때가 제일 예쁠 때예요.
말끔해.
아우, 야, 좋다.
자, 할리데이비슨 울트라 리미티드를 모시고 다니는 조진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바이크를 같이 타는 형이죠. 오늘 바이크가 나왔습니다. 나오는 날입니다. 그래서 커피 한 잔 먹으면서 때로는 막걸리도 한잔 하면서. 저도 바이크 타고 왔는데 어차피 그 이혜성 과장 차 타고 싣고 갈 거라 상관없습니다. 뭐 손볼 것도 좀 있고. 오늘 우리 저 같이 탄 상선 형이 마음이 엄청 들떴어요. 바이크 나온다고 막 <laughs> 내 인생의 두 번째 바이크 막 그러면서 난리가 났어요. 형수님이 또 사라 그러셨고 돈도 많이 보태주셨고. 내가 볼 때 형수님이 우리 형을 사랑해. 엄청 사랑해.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자, 오늘 영상은 바이크를 받는 영상이에요. 그냥 바이크를 주문해서 박스를 까고 받는 영상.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려와라. 전화 줘라. 네.
시야가 안 돼요. 나 여기 자주 왔는데.
네, 지하가 안 돼. 오, 그래?
예. 우리 와이프 이모님 여기 살아요. 아비뉴 프랑.
오, 그래요?
예.
난 여기요.
그러니까.
오, 야.
부자 동네 아니에요. 여기 부자 동네. 부자 동네예요. 여기 앞, 여기 밑에 많던데. 먹을 것도 저기.
네, 맞아요.
어반브렉스
어브렉스 맞아.
어반브릭스라고.
오픈시.
옆에서 열어보시죠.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풀겠습니다.
아, 형 이제 잘 타야 돼 진짜.
진짜 이번에 잘 타야지.
깨끗하게. 어?
아우, 야.
진명사님 바이크 어디 있어요?
저기 저기.
어디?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좋아.
형수님! 형수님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오세요. 또 와. 빨리 오세요. 공간이 조금.
앞으로 좀 가 그럼.
아니, 빼볼게.
어?
아이, 빼야죠 제가.
아유, 말끔하네. 어?
이때가 제일 예쁠 때예요.
말끔해.
아우, 야, 좋다. 내 두 번의 차에.
한번 보세요.
일로 와, 여보.
이것도 이쁘다 형. 그지?
그래, 전에 거하고는 좀 틀리다.
이것도 이쁘다.
최고로 나왔네, 이게.
잠깐만, 형 출고하고 있어. 아니, 내가 할게.
여보.
아, 이쁘지?
<laughs>
형수님 영상에 나오는 거야.
아니야, 나 하지 마.
응? 이쁘지?
고맙다. 어? 당신이 1등 공신이다. 아,
이거 한번 잡아봐 일단. 형이 제일 처음 잡는 거잖아. 아, 좋다. 아.
진짜 좋다.
그냥 빠꾸.
좋습니다, 아주. 네.
아, 강이 펄펄 나네. 아, 그때 블랙도 그랬었는데. 어우.
너. 오케이.
아하. 과장 저기다 세워줘. 저기다. 과장님 저기다 세워줘.
아우, 멋지다. 아. 과장님, 모래도 하나 드십시오.
없어요? 밖으로 좀 빼달라고. 너무 안에 있다고. 네.
이거 뭐 달라진 거 있나?
네.
과장님 뭐 달라진 거 있어요?
뭐 달라진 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오케이. 아, 편하다.
숨은 그림 찾기를 해야 돼요.
뭐?
제가 보증할 건 두 개를 찾았는데, 우선은 여기 부분 보시죠. 밑에 보면 오면서 이 쓸린 부분 보이세요?
에이, 됐어요.
아니에요, 바꿔드릴 거예요. 보증, 어차피 우리는 돈 벌어야 하니까 바꿔드릴 거예요. 새 걸로. 그리고 여기 이 부분 도장이 찍혀있어요. 이것도 새 걸로 교체를 해드릴게요.
아,
오케이.
어차피 이건 우리가 청구해서 돈 버는 거니까 얼마든지 바꿔드릴 수 있어서 이거는 이제 보증할 건 두 개는 찾았어요.
오케이. Yes, sir.
이 부분이 제가 보기엔 뭐 오다가 쓸린 부분 같고, 이거는 이것도 도장이 좀 날라가고, 이거는 이것도 교체해드릴게요.
이거는 된 것 같습니다. 그건데, 그거는, 예.
너는
AS는 할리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제가 뭐 할리 빨아서 그런 게 아니고 AS는 고객 만족도 AS 1위는 할리 데이비슨이에요. 최고입니다.
근데 제대로 맞으면 돌빵 나면
네.
야, 그냥 이 차가 참 다용도야. 그지?
키 같은 게 좀 어설퍼. 좋긴 좋은데.
형도 캠핑카, 거기다가 더 꾸미지 말고 그대로만 다녀. 멋있어.
<laughs> 이거 살려 그랬더니 근데 안 들어가더라고요.
밖에 세울 데도 없어.
이거 5천만 원인가 그래. 비싸.
해줄 수는 있긴 해요.
아우, 이거.
오늘 한 잔 드신 겁니까?
한 잔 먹는 거지. 떡볶이 먹고 와요. 떡볶이 맛있어.
저 여기가 저희 친척분 살아가지고 와이프 이모님 살아가지고 여기 자주 왔었어요. 예.
뭐 달라진 거 있어?
어이, 부자 동네라.
과장님.
똑같네. 과장님?
과장님, 뭐 달라진 거 있어?
달라진 건 없죠. 우선 고급유를 잘 놔줘야 한다는 거. 그래서 그 내차 어플을 깔아드린 이유가 고급유 잘 넣으세요? <clears throat> 어때요? 잘 안 나요?
일반.
근데 제가 고급 넣고 안 넣고가 차이가 큽니다. 내차 어플을 깔면 내 주변에 고급유를 찾아줘요. 고급유로 세팅을 해놓으면 이 주변은 뭐 많죠? 이게 다 고급유예요.
네, 여기 많아요. 네, 여기도 많아요.
근데 이제 다른 지역 가더라도, 내가 강원도 가더라도 그 주변에 있는 고급유를 다 찾아줘요.
그 원내비도 찾아줘.
원내비는 이제 경로상의 주유소 찾아주는 거고, 이거는 내 차는 내가 경로상의 주유소가 없을 때 내가 내 위치 기반을 찍고 이 근처에 주유소가 어디 있는지를 다 보여주니까.
그렇지. 그럴 때는 옥탄 부스터
옥탄 부스터
97까지 올려줘.
감사합니다.
아유, 깨끗하네.
예.
스마트키도 2개 했고요. 옵션도 다 진짜 다 했다. 막걸리 한번 뿌려야 하잖아요?
막걸리 흠뻑 뿌리지. 내가 뿌리면 막 두 통 뿌려야지. 딱 좋아.
딱 좋다.
예.
여보, 고맙다.
안테나도 추가해놔가지고, 우리가 의류 썼을 때 안테나 돈 더 썼더라고요. 그래서 안테나는 제가 넣어놨어요.
아, 서비스. 아유.
감사합니다.
옷 다, 그러니까 주변 분들 엄청 좋아했을 것 같은데 옷.
세차 살 땐 뭐? 이혜성 과장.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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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이제 스마트키 추가 하나 한 것도,
띠가 멋있다.
야, 이렇게 노니까 상가가 산다, 상가가 살아.
띠가 참 이쁘더라. 아,
스마트키도 하나 더 추가해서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스마트키 없을 때 보안 해제하는 방법
예, 그렇죠.
아십니까?
안 알아도 돼. 난 있어, 항상. 스마트키가. 그 유튜브에 나와 있어.
이건 내가 알아요. 내가 한번 그거를 경험을 했었거든요.
잃어버리시면은 거나 아니면 순전지가 다 닳았을 때
예. 이거, 그러면 여기 그 번호는 처음에 뭘로 나와요?
31313이고요.
아, 31 3 1 3.
왼쪽에 있는 방향신이 count up,
예.
오른쪽 방향신이 다음.
3 1 3 1 3.
3을 입력을 하게 되면 보안이 해제가 되는 거고, 만약에 이 보안키를 바꾸고 싶은 숫자가 있으세요?
예.
아니면 제 생각에는
아니요.
아니야, 없어야 돼.
좋아하는 숫자 1, 뭐 1 좋다 11111, 나 7 좋다 77777,
우리 형은 12, 12야.
네.
1212?
3535나.
아, 3535도 좋다.
<laughs> 안 돼, 바꾸지 마, 안 돼.
그래, 바꾸지 마세요.
나는.
네, 그냥 내세요.
그래, 바꾸는 방법은 알아야지. 그래도 바꾸는 방법은 아세요? 유튜브에 나오지만
예, 어떻게 해요?
할리초보 알려드려야죠. Key on을 하고 on,
응,
온.
off, on, off, on.
응.
왼쪽 방향시등 두 번, 오른쪽 한 번. 근데 이거는 제가 한 거보다 2배 빠르게. 양쪽 깜빡이 하고 나서
좀 기다려?
네, 깜빡이 하고 이제 보안이 시작된 후에 on 돌리고 on off on off on, 왼쪽 방향 두 번, 오른쪽 한 번을 하게 되면 여기에 이제 3 1 3 1 3 세팅인 게 나오게 되고, 내가 원하는 숫자 넣고 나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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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팅하고 나서 X 버튼을 누르면 돼.
음,
그 다음에 우리 진단 모드 하는 거 이번에 배웠죠?
좋네.
어떻게 했어요?
트림 누르고,
트립을 꾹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key on을 돌리게 되면 어떻게 보면 이제 DIAG 이 진단 모드 형태에 들어가게 되고요. ECM 관련해서의 형태, BCM, body control module, speed meter, ABS에 대한 기록들을 라디오 형태도 남겨놓게 되죠.
음,
그러니까 이 형태가 지금은 없으니까 N이라고 뜨게 되는데, 그래서 컴퓨터가 이제 좋아지다 보니까 5초 이상의 증세만 나타나게 돼도 이 기록을 무조건적으로 남겨놔요.
음,
그러니까 요새 이제 아무래도 기술력이 더 좋다 보니까 예전엔 사실 몰랐던 것들이 이제 기록에 남겨놓게 되고 표시를 계속 해주죠.
더 안 좋아졌어.
음,
근데 이게 만약에 내가 그 코드를 이제 알고 싶으면, 만약에 Y라고 떴으면 이제 트립을 꾹 누르게 되면 지금은 없으니까 none이라고 뜨지만 어떤 코드가 뜨게 되죠.
<laughs>
그러니까 그 코드에는, 예.
Yes를, Y가 yes야?
근데 그 코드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히스토리 코드와 커런트 code. H와 C로 이제 표시를 하게 되고, C 코드는 현재 지금 그 증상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을 표시를 해주는 거고, 만약에 이제 history H 코드는 그게 이제 증상이 5초 이상 증세가 나타났다가 없어졌다, 기록에 남겨두겠다라고 하는 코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이게 할리가 아날로그 감성이 있지만 사실 최첨단이야. 스마트 키도 있고, 그지?
<laughs> 스마트키도 있고.
그렇죠.
항상 바이크는 안전하게 타고 즐겁게 타는 거는 당연한 거고, 마지막 남자들은 차분하게 못하면 위험해지는 순간이 생긴다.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사장님, 자, 일로 와봐, 일로 와.
감사합니다.
뭐 하나 먹고 가.
앞으로 2년을 더 타면, 저거 2년 더 타면 얼마야? 앞으로 이런 주식으로 탄다 그러면 한 10만 원 타겠네. 어? 10만 정도. 어? 2년에. 아, 너무 화려하다. 이 클러치도, 진짜 가볍더라. 저번에 건 너무 셌어, 이게. 근데 이번에 건 가볍더군요. 요번에는 저기다 붙이지 말고 저 밑에다 붙여야 되겠어.
아니야, 양옆에다 붙여.
가방에다. 근데 그 띠가 가려지더라고.
눈띠.
저기 요 띠 이렇게 형성시켜 놓은 거 있잖아.
응.
빨리. 그 띠가 가려져 버려.
에이, 그거 상관없지.
<laughs> 상관없지.
다 옆에다 붙여야지.
어? 씨. 그래, 똑같이 다루면 참 좋은데. 아, 그래서 이 밑에다 달까? 그런 생각. 가방 옆에다 양쪽으로.
사이드로.
우리 정회원 스티커야.
그렇지. 정의한 스티커죠. 말 그대로.
<laughs> 정회원 스티커야.
아무나 못 붙이는 거. 아니야.
네, 안녕하세요.
우리 회원이 아닌 사람도 붙였던데.
누가?
내가.
리본 하나 달지 그랬어.
이번 달고 아니 차에 붙이고 올 거예요.
이게 과장님은 매일 이루어지는 인수지만 어떤 사람들은 인생에 한 번이야.
저 이 사람
그래서 꿈을 실어주는 어떤 드림캐쳐.
네, 여보세요? 네. 네네.